안녕하세요. 은채야생화 농원입니다. 오늘도 몇 가지 올려보겠습니다. 야광쑥부쟁입니다. 10cm 포트에 심어져 있습니다. 지금 꽃이 며칠나 있으면 활짝 필 것 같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야광쑥부쟁이에요. 번식도 잘 되고요. 야광쑥부쟁이가 지금 세 포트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붉은 바이치입니다. 붉은 바이치도 양이 제법 이래 되거든요. 뿌리도 건강하네요. 지금 잎도 다이 안에 제가 넣어놨는데요. 저 잎이 벌써 벌겋게 물이 들어옵니다. 물들면 엄청 예쁘죠. 꽃도 앙증맞은 붉은 바이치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번식도 엄청 잘 되는 애입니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종개미치입니다. 종개미치 12cm 포트고요. 양조 제법 됩니다. 키우기 쉬운 종개미치예요. 지금 꽃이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좀 색깔이 연해 보이는데요. 좀 더 진합니다. 배로 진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저렴하게 내놨으니까요. 한번 구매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한 포트 4,000원, 세 포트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아우, 귀한 산파네요. 산파꽃은 정말 예뻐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산파입니다. 지금 내년에 내려고 했는데요. 일단은 뭐 지금 두 판째 한번 내고 있습니다. 산파 한 포트 8,000원, 두 포트 14,000원 되겠습니다. 구아꼬리풀입니다. 구아꼬리풀 키가 이거 다거든요. 피면 엄청 예쁜 애죠. 모둠 심기 군락으로 심어도 되고요. 노지에는 군락으로 심고요. 실내에서 키우고 싶은 분들은 낮은 야생분에 심어서 모둠 심기 해가지고요. 심어 놓으면 꽃이 피면 엄청 예쁩니다. 공간이 협소하면요, 행인분에 심어서 걸이대 딱 걸쳐 놓으면요, 꽃 피면 너무너무 엄청나게 예쁩니다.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아주가입니다. 아주가도요, 노지에도 뭐 군락으로 심어놔도 엄청 예쁘지만 실내에서도요, 행인분에 심어서 걸어놓고 키워도 괜찮고요. 뭐 낮은 야생분에도 심어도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상록이라서요. 사계절 잎을 볼 수 있고요. 지금 잎 색깔도 엄청 예쁘네요. 미리 구매하셔서 실내에서 키우다가 미리 구매하셔도 괜찮은 애입니다. 아주가 4포트 4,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다음 미나리 아제비입니다. 미나리 아제비도요. 뭐 행인불에 심어서 그리도 걸쳐놔도 되고요. 야생분에 심어도 되고요. 노지에 심으면 군락으로 심어놓으면 더 예쁩니다. 꽃이 펴놓으면 너무 웅장하게 예쁘죠. 앙증맞은 미나리 아제비입니다. 미나리 아제비 4포트에 10,000원 드리겠습니다. 저렴하시니까 미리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칼란디바입니다. 칼란디바가 지금 10포트가 이래 있거든요. 이거를 한 사람이 다 구매하세요. 이렇습니다. 지금 양들이 제법 되거든요. 이렇고요. 서비스 차원으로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요. 한 분이 다 가가세요. 10포트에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칼란디바. 다음은 꼭지 윷놀이입니다. 지금 열매가 맺혀가 지금 물이 들고 있네요. 양은 제법 이렇고요. 높이는 한 50cm 그 정도 되겠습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요. 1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만첩 빈돌입니다. 높이는 30cm 되겠습니다. 꽃이 펴놓으면 겹꽃이고요. 엄청 예쁩니다. 가지가지마다 꽃을 피잖아요. 너무 웅장하고요. 빈돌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저렴하니까 관심 있게 봐주세요. 미국 개나리입니다. 미국 개나리 거의 한 50cm 되겠고요. 지금 꽃이 없어가 저렴하게 지금 내놨거든요. 미국 개나리 일반 우리 개나리하고 달리요. 꽃볼이 한 3배 정도 큰 애입니다. 꽃이 펴놓으면 엄청 예쁘고 괜찮은 애입니다. 가격은 18,000원 되겠습니다. 해국입니다. 해국 지금 꽃이 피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노지활동 잘 되고요. 해국 5,000원 드리겠습니다. 다음 배롱나무입니다. 배롱나무 선을 우리 선이 잡혀가 있네요. 높이는 거의 뭐 한 40cm 되겠고요. 선이 엄청 예쁘네요. 분지입니다.
실내에서도 이 작은 것들은 키울 수도 있습니다. 실내에서 키우기 좋지요. 높이가 딱 알맞는 높이라 가지고요. 저렴하니까 한번 보세요. 배롱나무 12,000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